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칠월 십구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은 며칠 전 소식 계속해서 이번 갤럭시 Z 플립 포와 폴드 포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할텐데, 먼저 언팩 일정 관련해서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이번 갤럭시 언팩 같은 경우 팔월 십일에 진행될 것으로 보여진다는 내용 전해드렸었는데, 실제로 아이티 유출가 에반릭스를 통해 이번 언팩에 관한 공식 teasing 이미지가 유출되었고, 확인해보시면 팔월 십일에 언팩이 진행되는 것이 다시 한번 확인되었습니다. 해당 이미지에선 플립 포 보라 퍼플 색상을 teasing한 것으로 보여지며, 실제로 플립 포 보라 퍼플의 일부 공식 렌더링이 유출됨을 통해 이번 플립포는 더 각이 지고 보라 퍼플 색상은 이전에 나왔던 플립쓰리의 퍼플 색상보다 조금 더 진한 색상이 될 것으로 보인다고 전해드린 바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번 플립포의 공식 마케팅 색상은 보라 퍼플이 될 것으로 보여지며, 에반릭스에 따르면 이번 G 시리즈의 슬로건은 Unfold Your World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이전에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의 공식 렌더링을 최초로 유출시켰었던 아이티 컨셉 크리에이터 벤제스킨을 통해 이번 Z 폴드 포의 공식 렌더링 일부가 유출되었습니다. 유출된 렌더링을 확인해보시면 이번 Z 폴드 포도 각이 졌지만 플립포에 비해 그렇게 각이 지진 않아 보이며 생각보다 많이 얇아 보이는 외형을 가지고 있고, 이전에 언급되던 대로 베이지 색상과 블랙 그리고 그레이 그린 색상의 공식 렌더링으로 추정됩니다. 베이지 색상 같은 경우 테두리에는 골드, 후면 유리 부분에는 노란색 물감이 한 방울 들어간 듯한 화이트 색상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이전에 플립쓰리에서 출시됐던 크림 색상과 유사하기도 한 색상이 될 것으로 보이고, 그레이 그린 또한 이전에 플립쓰리에서 출시됐던 그린 색상과 비슷한 색상이 될 것으로 보이며, 이로 봤을 때 베이지와 블랙 그리고 그레이 그린이 공식 색상이 되고, 이전에 언급됐던 버건디 레드와 그레이는 삼성닷컴 한정 색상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내부 디스플레이의 일부 부분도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 베젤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전작인 Z 폴드 쓰리와 비교했을 때 베젤이 훨씬 줄어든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래간만에 단독 내용 전해드리자면 이번 갤럭시 Z 플립 포와 폴드 포 국내 사전 예약 및 출시 일정이 다시 한번 항상 함께 광고 진행하는 우주폰을 통해 확인되었습니다. 언팩은 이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팔월 십일에 진행되는데 국내 시간 기준으로 오후 여덟 시에 진행되는 것이 확인되었으며, 공식 사전 예약 일정은 팔월 십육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진행되고, 사전 예약 개통, 그러니까 사전 예약자가 제품을 받을 수 있는 기간은 팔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육일이 될 것으로 보여지며, 정식 출시는 팔월 이십육일부터 진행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국내 이통사 에스케이를 통해 확인된 내용이며, 추가로 확인되는 부분이 있으면 차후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은 여기서 마치겠으며, 영상 마치기 전에 광고 내용 하나 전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팔월에 공개될 Z 플립 사, 폴드 사 사전예약 관련 광고도 항상 함께 진행하는 우주폰과 함께합니다. 우주폰에서는 새로운 Z 플립 사, 폴드 사 모델의 통신사 얼리 버드 사전예약 알림 신청을 진행하고 있고, 알림 신청 시 이번 Z 플립 사와 폴드 사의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문자 알림을 통해 받을 수 있고 우주폰의 단독 할인 내용 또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우주폰에서는 삼성 공식 사전예약 사은품 외에도 이번에 출시될 갤럭시 워치 파이브와 같은 단독 사은품을 사전예약 혜택으로 제공할 예정이고, 만약 사전예약 상품을 원치 않을 경우 우주폰에 별도 삼십 퍼센트 단독 기기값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단순히 관련 내용 알림만 받으시는 것으로 정식 사전예약 시 알림 신청자 분들에게 사전예약 정보를 문자로 안내드리고 가격이나 조건을 확인한 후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배송 전 언제든지 취소가 가능하거나 사전예약 신청을 취소할 수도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사전예약 접수 종료일까지 이번 사전예약 게시글에 응원의 댓글을 작성 시 추첨을 통해서 삼십 명에게 편의점 삼천 원 상품권 증정을 한다고 하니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